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복수는 힘 있는 사람이 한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복수, 복수. 참 단어가 터프하죠. 복수. 어, 누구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아픔을 받았을 때 그 사람에게 그걸 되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죠. 그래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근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복수는커녕 두 번 당하고 세 번 당하고 네 번, 다섯 번 계속 계속 피해만 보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복수는 힘 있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힘이 없으면 복수는커녕 화만 더 생기게 되고 화병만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한 번 당하고 두 번 당하고 계속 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진정한 복수는 뭐냐? 잘 되는 것, 뭐 잘, 잘 사는 것이 최대의 복수다. 내가 아주 잘 사는 것이 최대의 복수다 라는 말도 있듯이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력, 력, 힘이잖아요. 힘, 력, 뭐 재력이라든가 권력이라든가 그런 힘이 있어야지 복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복수할 수 있는 사람은 힘 있는 사람이 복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힘을 길러야 되는데 그 힘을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재력이라든가 권력 이런 힘을 길러서 받은 만큼 복수하고 받은 만큼 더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힘이 있다는 것이 꼭 재력, 권력 그런 것만 아니라는 거죠. 힘, 자신을 아끼면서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 정말 해피하게 살고 있는 자신의 모습, 삶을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는 상태, 그게 힘이라는 거죠. 이 힘이라는 것이 뭐 재력, 권력 그런 것보다는 자기 자신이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다면 진정한 복수를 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고 즐겁고 만사가 유쾌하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복수라는 거죠. 잘 사는 것. 어떤 것이 잘 사는 것인가요? 마음이 불편하지 않고 마음이 편하고 남에게 휘둘리지 않고 남에게 좌지우지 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올바로 세운 상태에서 자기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자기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런 속에서 행복감을 찾고 행복을 느끼고 그랬을 때 그런 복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뭐 복수라는 것이 받은 만큼 갚아줘야 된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사람이 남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이런 사람이 그 벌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악착같이 그 벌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그런 인간들은 알아서 벌을 받아요. 참으로 신기하게도 알아서 벌을 받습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뭐 전혀 안 그렇던데요. 더 잘 살고 더 잘 나가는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남에게 눈물을 흘리고 남에게 상처를 주고 남을 막 공격하고 그런 사람들은 꼭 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 사람 때에 벌을 받지 않으면 그 다음 세대에 벌을 받게 돼 있어요. 참으로 신기하게도. 그렇기 때문에 그 벌 주는 것, 그것은 우리의 몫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은 언젠가는 벌을 받게 돼 있어요. 우리가 꼭 우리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아도 그 사람은 벌을 받게 되어 있다. 자, 그렇다면 복수는 영영 없는 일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복수는 바로 힘이 있는 사람이 하듯이 복수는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 복수라는 거죠. 어떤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어떤 아픔이 있었고 어떤 어떤 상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롯이 너무나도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최대의 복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복수라는 것이 내가 받은 만큼 꼭 갚아주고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고 그것이 꼭 복수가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복수는 힘이 쓴, 힘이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힘은 뭐 재력, 권력 그런 것보다는 자기 자신이 정말 행복하게 사는 모습, 해피하게 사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 사람은 정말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 아, 저 사람은 저 가정과 저 사람이 참 이 행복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아. 반면에 아, 저 사람은 행복하지 않아. 저 사람은 재력과 권력이 있었고 명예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왠지 행복해 보이지 않는 것 같아. 그런 사람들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전자의 행복하게 사는 모습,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최대의 복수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복수는 힘 있는 사람이 한다. 그렇다면 힘은 어디서 얻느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기 자신의 행복을 찾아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 집중하고 더 관심을 기울이고 더 노력하는 그런 자세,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